원래 본인의 성격은 어떠십니까, 진짜로?
아, 저요? 저는 좀 소심하고요.
네.
삼자보네.
예. 그리고 뭐 남한테 뭐 어떤 얘기를 하면은 집에 가서 계속 내 얘기가 뭐 오해로 들리진 않았을까, 왜
진짜 그게
걱정하고.
그런 얘기를 왜 했을까, 뭐 이렇게 곱씹으면서 막 이불 안에서 후회하는 조금 그런
이렇게 딱.
아니, 근데 또 술 되게 좋아한대요.
성격이죠.
거의 매일 술을 드신다는 거.
예. 예, 예.
저도 저 나이 땐 그랬다 그랬더니, 아, 저도 매일 먹고 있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렇구나. 지금 결혼은 그러니까
했습니다.
네.
예.
아이가 둘이라고.
자제분이
예, 아들 둘, 5살, 3살 됐고요.
몇?
해 바뀌어서.
아우, 예쁠 때다.
예.
와, 아빠가 이렇게 그런 모습으로 나오는 걸 애들이 보고 5살짜리는 그래도 뭐라고 얘기를 좀 안 합니까?
3살짜리는 모르지.
3살은 뭐 얘기를 안 할 테고.
아니, TV에 나오는 걸 보고 아빠라고 부르긴 하는데요.
네.
그냥 TV에 나오면 아빠, 아빠 이러다가 뭐 폴리 틀어줘, 뭐 이러고.
그렇죠.
<laughs> 폴리 틀어줘, 뭐 떠버 틀어줘.
로보카폴리! 로봇 틀어줘!
관심이 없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하긴 뭐 애들이.
너무 웃긴 건요. 그 아이가 이제 약간 이제 뭐 인지하는 뭐 6살, 뭐 7살 이만 때가 되면은 그 방송국에 나온 사람들이 다 친척인 줄 알아요.
<laughs>
그 다 뭐 아빠가 나오니까 그 인지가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알아보고도 아라이모, 아라이모 이래요. TV에 나오면.
그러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친척인 줄 알고.
진짜 그래. 그리고 제 친구들은 성우들이 많아갖고요.
예.
그 아이쿠 왕자 아시죠? 아이쿠 왕자라고 뭐 스폰지밥, 뽀로로가 선배고 막 그래요.
예.
전화해서 바꿔줘갖고 뽀로로, 야, 뽀로로 바꿔줄게 그러면 으아! 애들이 막 <laughs> 놀라고 파워레인저가 막 친구고 막 이러니까 바꿔주면 파워레인저가 막 으아! 김치 많이 먹어야 돼 그러면 으아! 막 이러고 애들이 <laughs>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예, 예,
예, 워낙에 또 오디오 연기를 전공을 해서.
아이들 시점에서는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예. 와이프는 좀 되게 좋아하시겠어요. 이번에 또 완전히 이렇게 자리를 잡으셔갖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게 밖으로 티를 잘 안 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더 고맙죠. 예, 막 집에 갔는데 호들갑스럽게 그러면은 피곤해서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예, 예.
네, 그렇죠.
덤덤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죠.
그리고 뭐 아이가 둘 정도 낳을 정도로 살았으면 덤덤해집니다. 네.
<laughs>
<laughs> 그렇잖아요.
이제는 뭐 의리로 살아가고 있는.
아, 그럼요.
아, 아직 의리까지는 아니죠.
예.
좀 더 있어요.
예.
한 5년 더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결혼하신 지가 그러면 한 6년 됐나요?
아니요, 저희는 5년째 해차로, 햇수로.
바로 그냥 5살짜리 아이가 생기셨군요.
예, 예, 네.
아, 급했네요.
네?
급했어요.
급했죠. 예.
아니면 급한 겁니까? 적중률이 높았습니까?
<laughs>
뭐,
어떻게 만나셨어요, 지금 와이프랑은 그러면?
아, 저는 이제, <laughs> 제가 21살 때 대학교를 잠깐 다닌 적이 있는데, 자퇴를 하고 이제 저는 지금은 안
동쪽에서 만난 것 같은데. 네. 예.
연기를 하셨구나.
예, 했는데, 그때 학교 동기였어요. 예, 저보다 한 살 어리고.
아, 그러면 21살 때 만났던 분을 계속 만나다.
예, 계속 만나지는 않았고요.
아, 중간에 약간.
예, 제가 고백을 했다가 한번 차였죠.
오.
21살 때. 예, 차이고, 그리고 저는 잊고 살았어요. 그냥 군대 갔다 오고,
예.
그러다가
예.
저도 제 연애 할 거 하고, 그 친구도 뭐 하고.
예, 예, 예.
서로 몇 번의,
예.
아니, 그렇죠.
몇 차례 다른 연애가 이제 지나가고
아니, 연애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이상한 거지.
예.
그러다가 우연히 만나.
젊은데.
그러다가 그 친구는 대구에서 연극을 하고 있었고, 저는 대학로에서 연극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대구에 왔는데 이제 술 친구가 없어서 우연히 같은 동네에 또 살고 있더라고요.
아. 아하. 술 한잔 먹자 했다가, 많이 먹었다가,
예, 술 한잔 먹다가,
먹다가 먹다 기억이
술을 많이 먹다가,
예,
없어지다가
여기가 서울인지
예,
했던 말 또 하고 했다가
대구인지, 일어나 보니 동쪽이고,
<laughs> 예.
그렇게 된 거구나. <laughs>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애를 갖고 결혼하셨군요.
예? 예, 예.
예.
아니, 아, 그, 예? 예, 너무, 예.
<laughs>